좀비딸 저희 그 패밀리의 인물 관계도를 보면서 합동훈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도 주시죠. 자, 우리 정환이 조정석 씨가 지금 센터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정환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이정환이라는 캐릭터는 진짜 동물원 맹수 사육사예요. 그래서 사실 어떻게 이제 그런 직업을 갖고 있다 보니까 정말 공교롭게 우리 딸이 좀비가 되는 그 상황에서 우리 딸을 다시 훈련하면 되돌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갖고 자기의 모든 기술을 다 발휘해서 최대한 이제 열심히 노력해갖고 어떻게 해서든 포기하지 않고 훈련을 시키려고 하는 그런 딸바보 아빠죠. 네.
동물원 그 맹수 사육사에서 이 좀비딸 훈련사가 되면 이게 동종업계 아주 스무스한 이직이 될 수 있는데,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laughs> 어떠셨나요? 우리 딸을 훈련시키는 거 좀 달랐을 것 같은데.
일단 처음 만났을 때부터 입질을 하니까 이제 그거부터 어떻게 해서든.
노하우가 있으니까 그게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벌써 입질이라는 단어를 제가 사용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고군분투하는데, 예. 그리고 막 그 친구 우리 예.
저요? 동배동.
동배에게 좀 이렇게 좀, 예, 도움을 좀 청하고, 그래서 동배가 또 도와주는 바람에 또 좀 더 훈련에 더 훈련을 더 몰입해서 잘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지금도 이렇게 훈련사, 이렇게 전문 훈련사와 대화를 나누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예, 그렇죠. <laughs>
아, 좋습니다. 자, 이 진짜 그 조정석 씨의 고군분투할 그 장면들이 지금 머릿속으로 막 그려지는데, 조정석 씨가 시나리오를 보자마자 이거 난데라는 생각이 드셨다고요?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네.
저는 아시는 분 정말 많이 아시고 네이버 웹툰에 좀비가 되어버린 나의 딸 인기 웹툰이잖아요.
워낙 또 인기 웹툰에,
근데 그 원작을 보지 못했었어요. 보지 못하고 시나리오를 받았는데 너무 진짜 너무 재밌어서 그 감정을 추스리는데도 되게 힘들었고, 그래서 뭐 선택 안 할래 안 할 수 없는, 네, 그런 작품이었죠.
아, 진짜 실제로 또 딸바보신데, 네, 이번에 이제 좀비 딸바보, 네, 가 됐어요.
네네. 그렇죠. 예. 얼마 전에 코 같이 놀다가 코도 긁혀갖고 오늘 이렇게 잘, 예, 메이크업으로 예, 했는데 어쨌든 예.
컨실러, 예. 네, 예.
<laughs> 이 얘기 왜 하지? <laughs> 아, 제가 아, 예,
TMI, 예, 예.
그냥 딸 바보라서 그렇죠 뭐.
TMI. 예, 예, 예.
<laughs> 이따가 또 생각나는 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또 아들 정환과 우리 또 좀비딸 손녀를 둔 우리 밤순 역의 이정은 씨. 밤순은 어떤 할머니입니까?
아주 조용한 시골에 아들, 딸 이제 서울 상경에서 따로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조용히 음주 가무를 지키면서 서열 1위를 차지하고 있었던 할머니인데요. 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손녀가 좀비가 되어서 아들이 죽이지 않고 살리겠다고 하는 바람에 일대 소동극이 벌어집니다. 이 조용했던 마을에. 그 와중에 그 손녀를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그런 역할입니다.
제가 알기로 그냥 할머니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흥이 굉장히 많은 K-POP에 일가견이 있는 그런 할머니 맞습니까?
흥부자. 네, 저기 감독님이 이 대본에 그 웹툰에서 이제 영감을 받으셨지만 거기에 더 풍요로운 이야기를 덧붙여 주셔서 K-POP을 즐기는 할머니가 됐습니다.
이번에 그 좀비딸에서 그 흥부자 3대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이, 예.
아, 네, 저희가 DNA가 춤과 흥이 있는.
아, 충신충왕의 DNA가 있는.
네, 그 엄마의 그 아들의 그 딸이라고. 예.
너무 기대돼요, 진짜. 자, 다음은 조여정 씨. 우리 조여정 씨는 지금 보니까 연화 위에 놓여 있는 국가공인 좀비 헌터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눈에 띄고 있고 표정도 좀 무시무시합니다. 어떤 인물입니까?
네, 저는 정환의 어릴 적 친구이자 정환의 첫사랑인데 이 은봉리의 초등학교 교사로 부임을 마침 하게 되면서 근데 이제 좀비를 혐오해요, 이 여자가. 그래서 검도로 막 때려잡아서 결국은 국가로부터 표창장까지 받고 정말 국가공인 좀비 헌터가 된 채로 이 마을에 오게 되는 거죠. 이거 자체가 주는 긴장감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운명의 장난인가요? 정환의 첫사랑이죠.
네.
이번에 그 첫사랑, 그냥 존재 자체가 첫사랑이기 위해서 또 어떤 좀 준비를 하셨는지. 사실 준비가, <laughs> 조여정 씨는 사실 준비가 필요 없긴 하지만요. 예.
네. 글쎄요. 뭘 준비.
아니, 근데 사실 아주 어렸을 때 두 친구가 그때 당시엔 어떤 감정이었을지 모르지만 뮤지컬을 할 때
그리스 뮤지컬.
맞아요. 이미 맞아요.
그리스에서 만났던.
제가 또 인연은 잠시 후에 또 여쭤볼 건데 어마어마한 또 인연들이 있으시죠.
네, 그래서 사실 별 노력이 필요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 실제 오랜 친구니까.
그쵸.
네.
맞아요. 그냥 오랜만에 봐도 나의 첫사랑이었던 그 느낌이 그대로 살았을 것 같아요. 조정석 씨.
맞아요. 너무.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한 번도 그 이후에 작품을 해본 적이 없었던 게 좀비딸에서 만난 거죠.
좀비딸에서 만난 거죠. 아,
예, 얼마나 반가웠는지. 예.
이번에 제대로 그 포텐이 터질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 경호 씨 한번 만나볼게요. 우리 경호 씨는 사실
네.
동배 역할을 맡았잖아요.
네네.
근데 사실 경호 씨가 나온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일단 궁금해합니다. 반전이 있는 게 아닐까. <laughs> 네.
반전이요?
뒤쪽에 반전이 있는 거 아닐까.
네.
이게 왜냐면 굉장히 그 날카로운 눈빛으로 호시탐탐 노리는 연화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이제 동배가 다른 축으로 있기 때문에 어떤 인물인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음. 제가 그동안 보여드린 연기 작품 속에서 반전을 많이 보여드렸나 봐요. 그랬을 수도 있죠. 근데 이번 역할 같은 경우는 그냥 사실 제가 그런 오해를 좀 많이 삽니다. 얼굴에 좀 양면성이 공존한다고. 겉보기에는 좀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인상도 좋고 좀 후덕해 보이는데 눈을 클로즈업해서 잡으면 그렇게 비열해 보인다고 또 그래요. 멀리서 보면 장군 이런 느낌인데 가까이 눈을 잡으면 마마 이런 느낌이라는 거래요. 근데 이번 작품에서는 그런 의심 없이 보셔도 될 만큼 편안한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누구한테나 있는 그 친한 친구, 동네 친구, 여러분들 주변에서도 볼 수 있는 그냥 이웃집 오빠, 오빠는 좀 그런가요? <laughs> 이웃집 삼촌, 진짜 그냥 이렇게 동네에 이렇게 흔히 보이는 사람인데 또 동네 약사예요. 약사인데 이 시골 이 배경, 이 아름다운 은봉리 배경에서 이 약사의 존재는 어떤 사랑방 같은 그런 존재거든요. 저는 그래서 되게 어르신들도 되게 이렇게 잘 모시고 되게 그냥 이렇게 동네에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그런 청년 있잖아요. 밝고 항상 긍정적이고 다만 우리 마을의 평화를 위해서 이렇게 있는 그 우리 마을의 평화만 유지된다면이라는 생각이 있는데 이제 뜻밖의 이제 갑자기 이제 또 좀비 딸이 나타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오랜 친구 오랜만에 만났는데 우리 조카 인사 좀 하려고 봤더니 깜짝 놀란 상태로 나타난 거잖아요. 뭐 처음에는 사춘기라서 그렇다고 해서 아 얘가 좀 수시로 변하는 때니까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니요, 예고편에 있는 거
다 얘기해 주실 건가요, 경호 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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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제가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아닙니다.
예, 예.
<laughs> 뭐 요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미 충분히 말씀을 <laughs> 해주셨습니다.
아 그래요? 아까 질문이 뭐였죠? <laughs>
인물 소개였습니다. 인물 소개.
그런가요? 아이고 또 정환의 친한 친구로서 또 옆에서 노력도 하고요.
예, 예. 네.
굉장히 보면서 이렇게 큰 기대 없이 보셔도 은근히 재미있는 게 많이 있으실 거예요.
<laughs> 동배는 그러니까 정환의 친한 친구인 거죠?
네. 예, 친구이면서 동네 약사이고, 네, 네, 네.
네. 약사인 친구.
할 말은 좀 남아 있지만 여기까지만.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laughs> 그리고 나서 우리 최유리 씨 만나봅니다. 수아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수아는 평소에는 그냥 K-POP 댄스를 좋아하는 사춘기를 겪고 있는 평범한 소녀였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좀비로 변해버린 정한의 딸입니다.
좀비로 어느 날 갑자기 변해버린 정환의 딸. 이게 사실 그 아빠 입장에서는 우리 그 수아를 훈련시키느라고 너무 고생이 많을 텐데 어떻게 효과가 좀 있나요? 훈련?
효과를 바라는 어떤 마음보다도 딸을 사랑하는 마음, 그런 마음들이 더 이렇게 잘 비춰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영화를 보시면. 예, 예. 근데 조금씩 효과가 있더라고요. 예, 예.
효과도 있고 또 그 작품 곳곳에서 만날 수 있는 또 우리 조정석 씨의 부성의 연기, 예, 너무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아, 네. 네.